일단은 죽을 게 눈에 선하기 때문에 얘는 좀 가져가지 않는 걸로. 내가 상자 정리를 안 하고 껐구나. 아니, 죽을 게 뻔하다니까 진짜? 진짜 무조건 죽는다니까? 백 퍼센트로 죽는다니까? 이변이 없어. 무조건 죽을 거야. 나는 일단 죽으러 간다는 생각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아, 레벨은 좀 아깝긴 하다. 용감하게 죽으러 가볼까? 아, 셜크 상자도 챙기지 마. 제가 어디를 가려고 이렇게 죽는다 죽는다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뭐더라? 고대 시티? 다크시티인가 그 워든 나오는 곳 있잖아요. 거기 갈 거예요. 일단 거기를 쉽게 찾는 방법이 높은 산 아래로 내려가면은 높은 확률로 있다고 그래가지고 일단 높은 산부터 찾아볼까? 이게 그 다크시티 이름은 뭐지? 아무튼 거기를 가면은 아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다니까? 안 죽는 선택지가 없다니까? 여기 정도면 있겠다. 가자. 여기 파고 들어갈까? 나 삽 있으면서 왜 손으로 팼지?
구독 눌러줘잉.
어, 안녕? 미안한데 나 칼도 있어. 아용. 어, 어머나 어머나. 너 못 오지? 근데 너는 뭐 하고 있니? 어, 이겼네? 아, 아, 아. 야, 쌈따 아니야, 이거. 최대한 내려가야 되는데. 그냥 파고 들어가는 게 낫겠다. 여긴 지옥이네.
에?
이게 다크시티도 못 가고 죽으면 그건 그냥 개죽음인데? 자막을 킬까? 자막을 키는 편이 낫겠지? 혹시나 내가 못 들었는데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다크시티에는 몬스터가 스폰하지 않는다. 여기 그거 있나 본데? 폐광? 나 많이 내려왔는데? 이 정도면 보일 법하지 않니? 잠깐만, 좀 서치 좀 해볼까? 이거 그냥 이렇게 머리 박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와이 마이너스 삼십? 그럼 와이 마이너스 삼십 찍고 그냥 굴 파자! 근데 굴 파기에는 내가 이거가 없는데? 횃불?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횃불을 많이 안 챙겨왔지? 지금이라도 올라가서 나무를 좀 캐올까? 라고 생각할 때, 라고 생각할 때 가야 돼. 참고로 제가 지금 잠이 깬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목이 조금 잠겨있어요. 진짜 만약에 이 다이아 곡괭이를 다 썼는데도 고대 도시가 나오지 않는다? 운명이다 생각하고 깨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줘잉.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목이 빨리 풀린대요. 이거 쇼츠에서 봤는데. 아니, 목이 빨리 풀리는 게 아니라 뭐라 하셨더라? 어? 나 이거 왜 못 나가? 와, 불에 타면서까지 날 죽이고 싶은 거야? 너무하다, 야.
Hello.
아, 깜짝이야!
아씨, 미친 거 아니야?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장난해? 그리고 미친 거 같아. 양털을 좀 가져왔으면 좋았을련만. 양털을 내가 안 챙겨왔으니까 들어가자. 고대 도시야. 한 번만 나와다오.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예.
마이너스 삼십까지 내려가서 찾아보자. 여기서 저 그 좌표 맨 위에서 네 번째 줄에 C? 있잖아요. C. 저기를 보면은 저게 앞에 빈 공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려주는 거래요. 그래서 저거를 어? 사 다이아? 어? 오 다이아? 어? 육 다이아? 어? 칠 다이아? 아, 어... 이렇게 뭐 찾아주면 된다고 하던데 여기 팔십오? 저 팔십오보다는 훨씬 커야 돼. 뭔 말할? 고대도시 크기가 엄청나잖아요. 대저택보다 크잖아요. 그래서 크기가 엄청 커야 돼. 아, 고대도시 미리 찾아놓을걸. 젠장. 이렇게 고대일 줄은 몰랐는데? 그래서 고대도시. 근데 뭔가 이렇게 광질하고 있으면 귀가 쎄하지 않아요? 나만 그런가? 저 어렸을 때는 약간 히로빈 이런 게 좀 유명했어가지고 지금도 히로빈이 유명한가? 히로빈 괴담이 진짜 마인크래프트의 가장 큰 걸림돌이었어. 내 기준. 광산에서 이렇게 캐고 있으면 뒤에 히로빈이 날 쳐다보고 있는 거야. 이 으스스한 소리는 아니지? 야, 다크시티 한 번만 나와줘라. 응? 고대, 고대 도시 한 번만 나와줘. 와, 다이아도 안 떠. 아무것도 안 떠. 고대 도시도 안 떠. 왜, 왜 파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야, 그냥 깔끔하게 나와줘라. 응? 아, 옛날에는 끄떡하면 나왔던 것 같은데. 그냥 동굴을 탐험하는 게 나으려나? 이렇게 무식하게 파지 말고. 그래, 그게 낫겠다. 이렇게 무식하게 패봤자 그냥 다이아만 찾는 거야, 다이아만. 제가 굳이 netherite 장비를 안 입고 그냥 다이아 장비를 입고 간 이유가 그 워든의 공격이 제가 알기로는 그 보호구 그 보호를 뚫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netherite 장비를 안 입어도 똑같을 거다, 효율은.
구독 눌러줘잉.
철퇴를 다시 인챈트를 한번 하자. 과연 좋은 것이 뜰 것인가? 육중 좋다. 야, 좋다. 근데 육중이 뭐지? 다시 가볼까? 동굴을 공략하는 거야, 이번엔. 좀 높은 산. 높은 산을 찾아볼까요? 이 정도면 높지 않냐? 아니, 더 높아야 돼. 에? 예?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에 있다. 자, 동굴 어디 있어요? 여기에요? 동굴 여기 있어요? <gasps> 와, 깊다. 이게 왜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되어 있지? 캐보고 싶게? 뭐 없나 본데? 끝이야? 이게 끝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후차. 너무 아파요. 아, 아파.
짜세요! 아, creeper한테 너무 쫄았어. 이게 다크시티도 못 가고 죽으면 그건 그냥 개죽음인데?
에?
아니, 고대도시 찾는 게 이렇게 어려울 일이야? 아니, 그냥 저기 밑에 있는 거 아니야? 알고 봤더니? 사실 이거 하나랑 야, 철곡 하나면 돼, 철곡. 진짜로. 철곡 하나면 돼. 아, 철곡 세 개면 돼. 어차피 죽으러 가는 거라니까? creeper가 warden보다 더 무서워, 진짜. 아까 그거 템 찾으러 안 가냐고요? 버리려고 가져간 거라서 뭐 굳이. 아니면 아싸리 그냥 각 잡고 광질을 해볼까? 나 각 잡고 광질하면 꼭 고대도시 발견하던데. 깊다? 거미만 처리하고. 나쁘지 않은데? 음, 상당히 나쁜데? 고대도시 쉽지 않네. 발견하는 것부터가 쉽지가 않아. 야, 삼지창이라도 들고 있던 거. 너 리치가 왜 이렇게 기니? 삼지창, 삼지창이라도 들고 있던가. 삼지창이라도. 우리는 필요 없어. 하하, 이게... 음, 아쉬워.